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성도님 얼굴만 봐도 은혜가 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령과 기도 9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성령, 하나님의 선물인 성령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몇 년 전에도 제가 한번 드렸던 말씀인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총신 신대원 설교학 교수로 재직하셨던 류응렬 교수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지금은 미국 워싱턴 중앙장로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류응렬 목사님이 어떤 집회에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청교도에 의해서 세워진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대통령 취임식에 목사님들을 초청해서 축복 기도하는 시간을 꼭 갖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대가 바뀌면서 요즘에는 목사님들을 초청하기는 하지만 이런 제한을 받는다고 합니다. 미국 국민들 가운데에서는 다양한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기독교적 특색을 드러내지 않고 기도를 해달라, 이런 부탁을 한다는 거예요. 기독교적 특색을 드러내고 기도를 하면 이슬람, 무슬림들 또 불교도인들이 이렇게 컴플레인, 뭐라 그러죠? 뭐라고 한다 이거죠. 컴플레인을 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기독교적인 특색을 드러내지 않고 기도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 존 바이든 대통령 취임식 때도 한 목사님이 이제 축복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이 마무리를 이렇게 기도를 했다고 해요. 보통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마치잖아요. In Jesus name, amen. 이렇게 이제 미국에서는 In Jesus name, 이렇게 예수의 이름으로 아멘, 이렇게 기도를 마치거든요. 그것이 이제 기도의 마침이고 우리는 그렇게 기도를 했고, 적어도 목사님이 기도하면 당연히 In Jesus name, amen 하면서 이렇게 기도를 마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목사님도 이제 제안을 받은 것이죠. 그렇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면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반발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다양한 종교, 다양한 이름으로 불려진 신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실화예요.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대통령 취임식만이 아니라 각 하원, 상원, 주정부 의회의 개원식 때에도 목사님들이 전통적으로 축복 기도를 하고 마치는 것이 미국의 문화인데, 요즘에는 목사님들을 부르기는 해도 이렇게 기독교적 냄새가 나지 않도록 그렇게 좀 조심스럽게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한다는 거예요. 류홍열 목사님도 워싱턴에 있는 한인교회 중에 아주 대표적인 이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셨기 때문에 하원의회의 개원식에 축복 기도를 부탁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사님께도 이런 부탁이 들어왔대요. 의회 안에는 다양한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특정 종교를 드러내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는 부탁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적어도 류용열 목사님은 수많은 저희 합동교단의 목사님들을 가르쳤던 교수님 출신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설교학으로. 물론 저는 그분에게 배워본 적은 없어요. 제가 이제 졸업하고 그 이후에 오신 목사님이시기 때문에 제가 그분에게 배워본 적은 없지만, 제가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그 목사님의 설교도 듣고 또 세미나도 듣고 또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강의도 듣고 해서 그 목사님이 참 설교와 강의를 잘하시는구나, 또 말씀도 참 잘 전하시는구나, 저는 배워서 직접 배우지는 않았지만 간접적으로 그 목사님에게 저도 배웠거든요. 한국 교단의 대표적인 보수적이고 복음적인 교단 하면 저희 교단이죠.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저희 교단이 뭐 다른 교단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스스로는 장자교단으로 그렇게 인식하고 있어요. 평양 신학교를 우리가 핵심으로 해서 또 그 정통 보수 복음주의 신학을 이어받은 교단이 우리 교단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류용열 교수님은 그 교단의 신학교의 교수님 출신이신데, 그리고 한인사회에 덕망 있고 또 영향력을 끼치는 목사님이신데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어떻게 기도를 하면 정말 이 나의 기도로 인해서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반발심을 갖지 않도록 어떻게 기도하면 좋을까? 그런데 아무리 생각을 하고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마음에 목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야지 누구 이름으로 기도할래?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원의회의 개원식에 가서 기도를 하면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고 내려오셨대요. <laughs> 누가 뭐라고 하든 말든 그렇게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웠던 것은 그 의회의 의원들이 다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쳐줬다는 거예요. 기립박수를.
처음에는 아, 의뢰 이렇게 축복 기도하고 내려오면 박수 쳐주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었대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일어나서 박수를 쳐준 것은 목사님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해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이 뒷자리에서는 어떤 의원이 찾아와서 두 손을 꼭 잡더니 목사님께, 목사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 주셔서 너무 감격스러웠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미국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종교 다원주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믿음을 굳게 지킨다는 것이 사실 뭐 우리는 피부적으로 와닿지 않을지 모르지만 점점 그렇게 바뀌어갈 것 같아요. 세상은 미국이 지금 현재 그렇다라면 적어도 20, 30년 후면 우리도 뭐 어떻게 바뀌어갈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정말 말씀대로 정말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믿음 끝까지 지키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시몬이 등장합니다. 시몬, 마술사 출신인 시몬, 사마리아에 있었던 마술사 출신의 시몬. 이 시몬이 예수를 믿게 되었어요. 이 시몬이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는 그 앞에 말씀을 보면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핍박이 오니까 사도들과 또 일곱 집사들 또 많은 성도들이 흩어졌죠. 흩어질 수밖에 없었죠. 핍박을 피해서. 그래서 스데반은 이제 순교당했고 빌립 집사님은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빌립 집사에게 세례까지 받게 되었어요. 그 소식을 예루살렘 교회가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결정을 하기를 베드로와 요한을 사마리아로 보내서 예수 믿게 된 사람들에게 성령 받도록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결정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게 된 것이죠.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세례는 받았지만 성령을 받지 못한, 아직 믿음의 완성을 이루지 못한 그 사마리아 교회의 성도들에게 안수를 해주죠. 안수를 할 때마다 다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이 어떻게 임하였는지는 우리는 말씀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예루살렘 교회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우리는 알기 때문에 그와 비슷하게 뭐 방언이 터져나오고 또 하나님의 그러한 놀라운 역사들이 막 보여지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도들이 안수하자 성령 받게 되니까 시몬이 그것을 딱 보면서, 이야, 저 권능은 진짜 놀라운 권능이다.
비록 내가 이제 예수 믿기 시작했지만 나에게도 저런 권능이 있으면 좋겠다. 내가 안수하면 사람들마다 다 뒤집어지고 거꾸러지고 뭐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고 자복하고 그리고 성령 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물론 그런 생각을 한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성령 받지도 못한 그가 그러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려고 했다는 것에 문제가 있는 것이고, 결정적인 문제는 그 권능을 돈을 주고 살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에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돈을 주면 돈으로 그 권능을 내가 살 수 있을 것이다. 아마 그가 그렇게 생각했던 것은 그가 마술사 출신이잖아요. 그가 돈 주고 마술을 배웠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또 물세례까지는 받았지만 아직 성령 세례를 받지 못하였기 때문에 믿음이 아직 성숙되지 못한 것이죠. 아직 성숙되지 못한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성령에 대해서 크게 오해를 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아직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오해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시몬도 지금 그랬던 것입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시몬을 책망하죠. 20절을 보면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함께 네가 망할지어다. 네 은과 함께 네가 망할 것이다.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을 말하는 것이죠. 성령님은 하나님께서 거저주시는 특별한 선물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사려고 했던 그 시몬을 향해서 너의 그 돈과 함께 네가 망할 것이다 라고 아주 호되게 책망을 했던 것입니다. 21절을 보면 이렇게 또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당시 사도 베드로가 보기에 시몬은 믿음이 없어 보였던 것이죠. 자기 스스로는, 이 시몬이 생각하기에 자기 스스로는 이제 빌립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되었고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세례까지 받았으니까 자기는 이제 정말 예수 믿는다고 스스로 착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그에게 말씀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네 마음이 완전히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성령을 돈으로 주고 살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하고 있는 그 자체가, 돈이면 뭐든지 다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물질 만능주의적인 그 생각, 그 마음을 네가 버리지 못하는 한 너는 이 도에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다. 한마디로 무슨 의미겠습니까? 너 구원 못 받는다는 것이죠.
네가 스스로 아무리 내가 예수 믿노라, 교회 다니노라, 교회를 섬겼노라 이렇게 말한다 할지라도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믿음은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영접하고 우리 입으로 시인함으로 우리가 믿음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런데 마음부터 잘못된 것이니 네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아주 호되게 질책을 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구원은 결코 돈 주고 살 수 없는 것이죠. 만약에 돈 주고 살려면 1만 달란트가 필요합니다. 1만 달란트. 1만 달란트의 비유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는 1만 달란트의 가치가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1만 달란트 하면 오늘날로 20조가 넘는 돈입니다. 20조. 한 달란트에 20억 원의 가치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 1만 달란트 하면 20조예요. 20조. 물론 20조를 낸다고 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말은 아니죠. 이 말씀을 오해하여서는 안 됩니다. 돈으로 평가할 수 없는 것이 구원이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돈 주고 돈으로 계산해서 얼마의 돈을 우리가 헌신하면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것이 성령의 은혜이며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시몬은 돈이면 뭐든지 할 수 있다, 이렇게 잘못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시몬을 향해서 회개를 촉구하죠. 22절을 보면 그러므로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진정으로 네가 회개해야 너의 이 잘못된 이 너의 생각, 네가 그 마음에 가지고 있는 그 생각으로 인해서 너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는데, 네가 정말로 너의 그 악함을 회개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면 주님께서 용서해 주실 수도 있다. 이 말씀을 해 주었던 것입니다. 철저히 회개하라는 거예요. 철저히. 그리고 23절을 보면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즉 너 스스로 너를 생각해보고 너의 회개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한번 스스로 생각해보라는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너의 악독이 얼마나 큰지 한번 네 스스로 돌이켜보라는 거예요. 네가 얼마나 불의에 매인 바 되었는지 네 스스로 한번 돌이켜보아라. 네가 어떻게 회개해야 되는지 너 스스로 한번 생각해보라는 것이죠.
정말 철저하게 회개하지 아니하면 너 결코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으려면 이러한 회개가 있어야 되죠. 철저하게 우리의 모든 죄악을 주님 앞에 낱낱이 구하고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이 회개라고 하는 것은 용서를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돌이키는 것이 회개라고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돌이키는 게 회개예요. 마음의 뉘우침만 가지고 있는 것은 그냥 깨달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돌이키는 것, 죄에서부터 완전히 돌이켜야 그것을 회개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반복적으로 죄를 짓는다. 그것은 문제가 있는 것이죠. 제대로 회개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 날마다 날마다 회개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한번 회개했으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회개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영혼에 얼마나 많은 때가 묻습니까? 얼마나 많은 더러운 생각이 우리를 스쳐 지나갑니까? 그것이 다 우리의 영혼에 다 묻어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 가운데 묻어있는 거예요. 우리 눈은 보이지 않아도 우리 영혼은 알죠. 주님은 다 훤히 들여다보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이 무엇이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악을 겸손하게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시몬에게 강조하는 것은 그의 한순간의 실수였을지도 모르겠지만 너는 철저하게 회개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너의 그 잘못된 그 마음으로 인해서 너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다. 이 도와는 너는 전혀 관계가 없고 너에게 받을 분깃이 전혀 있을 수 없다. 이 사실을 말씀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24절을 보면 시몬의 반응이 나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이렇게 회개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시몬이 과연 제대로 회개했을까에 대해서는 여러 해석이 가능합니다. 학자들에 의해서. 어떤 학자는 이때 철저히 시몬이 회개했을 것이다, 이렇게 분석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오래된 사본 중에 베자 사본이라고 하는 사본이 있습니다. 그 사본에 보면 이때 시몬에 대해서 울음을 그치지 않았다, 울음을 그치지 않으면서 그렇게 회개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몬이 철저하게 자기 자신의 죄악과 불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반면에 어떤 학자는 시몬이 이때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 이유가 회개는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인데 지금 시몬이 베드로에게 말한 것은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이렇게 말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회개는 다른 누구에겐가 나의 회개를 부탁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제가 잘못했는데 다른 분에게 네가 나 대신 회개 좀 해주라고 한다고 해서 그 회개가 진짜 회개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상반된 의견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몬이 어떻게 되었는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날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렇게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죠. 회개하지 않으면 성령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성령은 우리가 회개할 때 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성령 충만하기를 원한다라면 우리의 죄악들을 날마다 회개하고 다시 한번 우리의 잘못들을 돌이켜보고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면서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시죠. 성령이 아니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한다면 성령님은 우리 가운데 내주하여 계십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충만하여 사는 것은 또 다른 의미이죠. 성령으로 충만하여 살 때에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지 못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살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성령으로 충만해야 마귀가 우리를 결코 공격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마귀의 공격이 얼마나 치밀하고 간교한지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이 중요한 것인가? 돈이 중요한 것인가? 정말 믿음이 중요한 것인가? 헷갈리게 만드는 것이 마귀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마귀인 것이죠. 그저 주일날 예배 한번 드리면 신앙생활 다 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존재가 누구이겠습니까? 그래도 주일날 빠지지 않고 예배 드리는 것은 복이죠. 많은 경우에 보면 한국교회 한 50, 60% 이상은요, 한 달에 한두 번 이렇게 겨우겨우 겨우겨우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도 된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존재가 누구이겠습니까? 성령님이 그런 생각을 주시겠습니까? 성령님은 결코 그런 생각을 주시지 않죠. 주일날 예배 드려도 늘 은혜가 필요하고 또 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니까 날마다 새벽 기도도 하고 말씀 큐티도 하고 시간 시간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자 하는, 은혜 받고자 하는 마음, 그 성령님이 주시는 마음이죠. 그런데 마귀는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아, 주일 한 번만 가면 되지. 아니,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가면 다 되는 거지. 너 예수 믿는다고 스스로 생각하잖아. 그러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지. 뭐 유별나게 그렇게 뭐 열심히 낼 필요도 없어. 그렇게 생각하게 하는 존재가 과연 누구이겠습니까? 마귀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못하게 만드는 존재가 누구일까요? 마귀죠. 야, 기도 안 해도 될 일은 되고 기도해도 안 될 일은 안 돼. 우리가 성령 충만 받지 못하면 마귀는 날마다 그렇게 공격을 하는 거예요. 당시 시몬이 그런 것 아니겠어요? 성령의 충만함이 없으니까 돈이면 다 될 수 있겠다라는 잘못된 생각에 사로잡혀 버렸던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회개할 때 성령의 충만함이 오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성령 충만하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죠. 그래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 아니겠어요? 성령 받으면 그 권능으로 인해서 땅끝에서라도 너희가 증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성령의 놀라운 기적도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질병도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치료의 광선이 우리 가운데 비추어짐으로 말미암아 암덩어리도 떨어져 나가고 고질병, 불치병도 다 고침을 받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성령 충만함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베드로 사도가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거저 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그냥 아무에게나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성령의 선물을 우리가 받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밤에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의 모든 죄악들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회개하오니 회개의 영을 나에게 부어주시옵시고 회개하는 나에게 성령 충만케 하셔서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의 삶에서 날마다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런 제목으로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의 문을 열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 선물은 돈을 주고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